희연쌤, 올해 학교 옮기시는 거예요? 벌써 짐 싸세요?
아니요, 저 이거 겨울방학에 다 읽으려고요.
이걸 다요? 안녕하세요. 겨울방학 동안 여러분들의 국어 공부 고민을 싹 털어드릴 동인천고 국어교사 박희라.
인천국제고 국어교사 우이연입니다.
희연쌤, 벌써 겨울방학이에요. 희연쌤의 겨울방학 계획이 벌써 빼곡하다는 소문이 들려요.
네, 제가 방학이라는 게 너무 설레서 계획을 진짜 많이 세워놨었는데요. 주변에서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그래서 딱 한 가지만이라도 어, 딱 이루자라고 이제 결심을 해서 구체적으로 계획을 세우는 중입니다.
아, 희연쌤은 벌써 이렇게 부지런하게 계획을 다 세우셨는데 사실 저는 당초에 뭘 해야 될지 몰라서 아직도 겨울방학 계획을 못 짜고 있는 중이에요. 우리 친구들도 아마 저랑 비슷하지 않을까요?
음.
어, 희연쌤처럼 계획이 너무 많아서 난감한 친구들도 있겠고 저처럼 뭘 해야 되지? 아직 고민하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마 그럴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겨울방학 국어 공부 계획을 함께 세워볼까 합니다. 그런데 모두가 이 계획이 같을 수는 없겠죠?
그렇죠. 또 저희가 그렇게 허술하지는 않거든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국어 공부 고민별로 계획을 한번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국어 공부 고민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을 좀 만나볼까요?
저는 솔직히 독서 지문이 잘 이해가 안 되고요. 읽는데도 시간이 많이 걸리는 편이에요. 시간도 좀 줄이고 글을 이해하는 데 능력 좀 키우고 싶어요.
네, 많은 친구들이 국어 영역에서 가장 중요한 기본 독해력을 기르는데 아마 고민이 많을 겁니다. 그런데 선생님이 여름방학 쌤튜브에서도 말했듯이 국어 공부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마치 밥과 같아서 매일매일 먹어야 되고 일주일치 양을 한꺼번에 먹어버릴 수도 없는 과목이 국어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독해력을 기르고자 하는 친구들에게 가장 추천하는 기본 공부법은요. 하루에 문학 지문의 문제와 독서 영역의 문제를 자신이 정한 만큼 푸는 것입니다. 국어 공부를 아직 한 번도 시작해보지 않은 친구들이라면 하루에 문학 지문 하나, 독서 지문 하나 요렇게 시작해보면 어떨까요? 나는 조금 더 열심히 할 수 있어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은 그 개수를 늘려도 좋고요.
아니면 여러분들이 조금 더 어려워하는 영역을 고려하셔서 계획을 설정하실 수도 있습니다. 나는 문학은 괜찮은데 독서 지문이 조금 더 어려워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은 문학 지문 한 개, 독서 지문 두 개 이렇게 계획을 설정하실 수도 있겠죠. 그런데 문제를 풀려고 하면 가장 큰 문제는 바로 이겁니다. 도대체 어떤 문제를 풀어야 하지? 라는 거예요. 시중에는 이렇게 엄청 많은 문제집이 있는데 도대체 우리는 어떤 문제를 풀어야 할까요? 가장 좋은 건 역시 기출입니다. 엄선된 지문과 문제가 실려 있고 이미 방대한 양의 모의고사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이 문제들만 풀어도 국어 실력을 쑥쑥 올릴 수 있겠죠. 시중에 나와 있는 모의고사 문제집을 구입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인터넷에서 모의고사 문제를 다운받아서 출력하신 후 풀어도 됩니다. 이비에스아이 점 씨오 점 케이알 홈페이지로 접속해서 기출문제 탭을 클릭하고 원하는 학년을 클릭하신 후 검색하면 이천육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의 모든 국어 문제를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엄청나죠? 만약 일, 이 등급의 상위권 학생이라면 조금 더 어려운 것에 도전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바로 고삼 학생들이 푸는 수능 연계교재, 수능 특강입니다. 당연히 어려울 수 있겠지만 수능 연계교재를 풀어보며 조금 더 어려운 고난도 문제에 도전해보는 것도 좋은 경험이 될 수 있습니다. 수능 유형에 적응할 수 있는 좋은 기회니까요. 그럼 그냥 문제만 풀면 될까요? 어떻게 공부하면 될까요? 먼저 자신이 선택한 오늘의 지문을 풀어봅니다. 이때 주의할 점 첫 번째, 문제는 출력된 상태로 풀어본다. 두 번째, 한 지문에 딸린 문제를 풀 때 걸리는 시간을 체크해본다. 시간을 체크하는 습관을 들이면 시간 단축에도 도움이 됩니다. 그러면 문제를 풀고 채점해본 다음에 무엇을 할까요? 그렇죠. 왜 틀렸는지 체크해보는 겁니다. 그런데 해설을 먼저 보기 전에 자신이 먼저 왜 삼 번이 아니라 사 번이 정답일까? 라는 걸 생각해보는 게 좋아요. 지문의 어떤 부분을 놓쳐서 이번 문제를 틀렸는지 꼭 살펴봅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문제 일, 이, 삼, 사, 오 번 선지에 나와 있는 개념들을 꼭 놓치지 말고 파악한 후 넘어가 주세요. 특히 지문이 끝나고 그 다음에 나오는 표현상의 특징, 전개 방식, 서술 방식 등을 물어보는 문제에는 국어 공부를 하면서 꼭 놓치지 말아야 되는 중요한 개념들이 많이 등장합니다.
글 읽을 땐 이해가 되거든요. 근데 문제를 풀면 꼭 틀리는 문제가 있어요. 그리고 내용 파악한 문제들은 얼추 맞는 것 같은데 적용하는 문제들이 좀 많이 힘든 것 같아요. 그리고 모의고사 풀 때 시간도 많이 부족한 것 같고요.
자, 독해력도 갖추고 있고 문제를 풀 때는 잘 틀리지 않는데 실전에서는 항상 성적이 안 나와요 하는 고민을 가진 친구들. 이 친구들은 이제 실전으로 들어가야 할 때입니다. 어떻게 실전에 들어가냐고요? 이 친구들은 모의고사를 한 세트씩 푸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어떤 친구가 스트리트 우먼 파이터를 보면서 나도 저렇게 춤을 잘 추고 싶어 라고 생각해서 방에서 혼자 열심히 춤 연습을 해요. 그렇다고 바로 배틀을 나갈 수 있을까요? 이제 이 친구에게 필요한 것은 많은 사람들 앞에서 실제로 춤을 추는 연습입니다. 연습과 실전은 매우 다르기 때문에 항상 실전처럼 연습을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국어 공부도 마찬가지입니다. 실전처럼 연습하지 않고 삼 개월에 한 번씩 모의고사를 보게 되면 당연히 좋은 성적을 기대하기 어렵겠죠? 내년에도 삼월, 유월, 구월, 십일월에 보게 될 모의고사를 위해 미리 실전 연습을 해두면 당연히 모의고사 때 더 좋은 성적을 받을 수 있게 될 겁니다. 그럼 실전 연습을 위한 계획은 어떻게 세워야 할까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문학 지문 한 개, 그리고 독서 지문 한 개 이렇게 문제를 풀고 주말에는 팔십 분이라는 시간을 재고 실전처럼 문제를 풀어보는 방식으로 계획을 세울 수 있습니다. 특히 중상위권 친구들은 일주일에 모의고사 일 회분씩 실전처럼 문제를 푸는 연습을 하다 보면 문제 해결력을 기르는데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물론 중요한 건 자신이 할 수 있는 만큼 계획을 세워야 한다는 것인데요. 만약 일주일에 한 번씩 푸는 것이 어렵다면 이 주일에 한 번 정도로 계획을 조정할 수 있겠습니다. 실천하지 않은 거창한 계획보다는 내가 실천할 수 있는 소소한 계획이 훨씬 더 의미가 있다는 것 잊지 마세요. 그럼 어떤 모의고사를 풀면 좋을까요? 사 등급에서 오 등급의 중위권 학생들이라면 현재 자신 학년의 모의고사 문제를 풀어보세요. 이 등급에서 삼 등급의 학생들이라면 내년에 올라가게 될 학년의 모의고사 문제를 풀어보면 성적 향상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일 등급 학생들이라면 고삼 선배들의 모의고사 문제를 풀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저는 수시를 생각하고 있는데 솔직히 일 학년 때 학교에서 국어 성적이 원하는 만큼 잘 안 나왔어요. 그래서 이 학년 때는 국어 성적을 많이 올리고 싶어요.
모의고사 성적도 고민이지만 역시 모든 학생들의 고민은 일 년에 정기적으로 찾아오는 정기고사에서 좋은 성적을 받고 싶다라는 고민일 것 같아요. 많은 친구들이 이 문제 때문에 좀 스트레스를 받고 있을 텐데요.
네, 맞습니다. 그런데 친구들이 잊지 말아야 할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국어 공부는 정기고사와 모의고사 공부가 다르지 않다는 점입니다. 고등학교의 정기시험 같은 경우에는 수능 유형으로 출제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렇기 때문에 학습한 내용을 달달 외우기보다는 학습한 내용을 독해력과 문제 해결력을 바탕으로 응용해야 하는 문제들이 많이 출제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앞서 말했던 계획을 바탕으로 꾸준히 공부한다면 정기고사에서의 성적 향상도 기대해 볼 수 있겠죠?
그렇죠. 국어 공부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기본적인 독해력이니까요. 그렇지만 정기고사를 위해서 미리 공부할 수 있는 과목들도 있습니다. 바로 문학과 언어와 매체 과목입니다. 문학 과목은 다양한 문학의 갈래를 통해서 표현되는 인간의 사상과 정서, 감정 등을 감상하는 과목입니다. 특유의 표현 방식과 그 안에 담겨있는 사상의 깊이 때문에 문학 과목을 어려워하는 친구들도 꽤 많죠. 그렇지만 문학 작품을 꾸준히 접하고 이 작품의 의미를 파악하는 연습을 꾸준히 하다 보면 어느새 문학 작품이 내 옆에 가까이 다가와 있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시중에는 시대별로 대표적인 문학 작품들을 많이 실어놓고 그에 대한 해석을 담은 참고서나 자습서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학습 교재들을 통해서 다양한 문학 작품들을 접하고 그 안에 담겨있는 인물의 정서, 주제의식, 표현 방식 등을 파악하는 연습을 꾸준히 하다 보면 어느새 문학 과목의 성적이 쑥쑥 올라 있는 자신을 발견할 수 있을 겁니다.
선택 과목 중 언어와 매체는 학습량이 많은 과목입니다. 어려서부터 배워왔지만 어렵게 느끼는 문법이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겨울방학 때 미리 공부를 해둔다면 삼월에 새학기가 시작됐을 때 부담 없이 언어와 매체 공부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새학기 때 언어와 매체를 선택해서 수강하는 친구들이라면 미리 음운, 형태소, 단어, 품사와 같은 개념들을 공부해보는 것을 추천합니다. 교과서를 미리 받은 학생들이라면 교과서를 미리 읽어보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만약 좀 더 깊이 있는 공부를 하고 싶은 친구들은 이비에스 강의를 들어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공부도 좋은데 저는 책 읽는 습관을 좀 들이고 싶어요. 평소 스마트폰으로 영상을 보거나 게임을 하는 걸 좋아하는데 올 겨울에는 꼭 책 한 권을 읽고 싶습니다.
선생님, 겨울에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취미 활동은 뭘까요?
글쎄요, 운동하기에는 조금 추운 것 같고 집에서 할 수 있는 거 뭐 없을까요?
혹시 여러분들 이불 속에서 귤 까먹으면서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취미, 독서 어떠신가요?
좋습니다. 공부 계획을 세워봤으니 이제는 겨울방학 독서 계획도 한번 세워볼까요? 요즘 핫한 키워드들을 바탕으로 저와 희연쌤이 고르고 고른 겨울방학 추천 도서 한번 보시죠. 이제는 사람들이 현실에서 만나지 않고 온라인에서 아바타로 만나는 세상이 될 거라면서?
아바타한테 옷도 입히고 집도 사주고 학교도 나 대신 아바타가 대신 갈 수도 있다고 하던데. 온라인 속에 또 다른 내가 만들어가는 세상, 메타버스가 핫 이슈가 되고 있는 요즘입니다. 도대체 메타버스가 뭐야? 그건 어디서 타는 버스야? 라는 농담이 유행하고 있죠. 그렇지만 사실 메타버스는 새로운 개념도 아니고 이미 우리의 주변에 다가와 있는 현실입니다. 김상균의 메타버스를 읽어보면 아, 이거 우리가 벌써 다 하고 있는 거네 하고 무릎을 탁 치게 되실 거예요. 특히 게임 속에서 자신만의 캐릭터로 소통하고 있는 친구들, 에스엔에스로 친구들과 대화를 자주 나누는 친구들이라면 더욱더 메타버스가 자신의 주변에 가까이 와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에이아이, 인공지능과 같은 과학기술이 무서운 속도로 발전하면서 이와 관련한 윤리적 문제도 등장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것이 오늘날만의 문제일까요? 이미 오래전에 이와 관련한 상상을 풀어놓은 작품이 있습니다. 바로 지금의 우리에게도 익숙한 메리 셸리의 프랑켄슈타인입니다. 고전은 현대 시대의 문제에 대한 해답도 품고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생명체를 만들어내고 싶다는 열망에 빠진 한 과학자가 만들어낸 피조물. 과학자의 실험은 성공한 듯 했지만 그 피조물은 끔찍한 괴물의 모습이 되어 떠돌게 됩니다. 과학기술의 발전에 허겁지겁 따라가기 전에 과연 우리는 무엇을 생각해 봐야 할 것인가를 깊이 있게 고찰할 수 있는 작품입니다.
미세먼지로 가득한 하늘, 더웠다 추웠다 빠르게 변하는 날씨, 이제는 기후변화가 우리의 현실이라는 것을 체감하게 되는데요. 우리는 이렇게 변화하는 지구 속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이에 대해 고민해 볼 수 있는 책 두 권을 소개합니다. 마크라이너스의 육 도의 멸종, 김초엽의 지구 속의 온실입니다. 먼저 마크라이너스의 육 도의 멸종입니다. 십 도에서 십육 도가 된다고 그렇게 큰 변화가 있을까 싶지만 실제로 지구의 온도가 육 도 상승하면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이 책은 육 도라는 수치가 보여주는 끔찍한 미래를 보여줍니다. 지구 온난화로 인해 변할 미래에 대해 정확히 알아야 대처가 가능하겠죠? 육 도의 멸종이 앞으로 멸종될 지구의 모습을 보여준다면 지구 속의 온실은 이미 멸망한 지구의 모습에서 시작하는 이야기입니다. 모든 생명체를 죽이는 더스트 폭풍으로 인해 멸망한 지구에서 살아있는 땅을 찾아다니는 두 자매의 이야기입니다. 기후변화로 아파하는 지구를 위해서 우리가 어떤 일을 할 수 있을까 고민해보게 하는 아주 재미있는 에스에프 소설입니다.
차별과 혐오가 만연한 사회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은 어떻게 될까요? 여기 차별과 혐오 속에서 겪는 사람들의 아픔을 과학적으로 잘 보여주는 책이 있습니다. 김승섭의 아픔이 길이 되려면입니다. 저자는 다양한 사람들의 아픔을 들여다본 후 그 아픔이 우리에게 주는 깨달음을 이야기합니다. 사람들이 아프지 않으려면 어떤 사회가 되어야 할까? 이것이 바로 저자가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입니다. 그런데 일부러 차별과 혐오를 조장하고 이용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가짜뉴스를 만들어내는 사람들도 그중 일부에 속하는데요. 어떤 사람들은 조회수를 높이기 위해, 여론을 자신의 편으로 만들기 위해 일부러 그럴듯한 가짜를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너무도 많은 정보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에게 진짜와 가짜를 구별하고 혐오에 빠지지 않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능력이 되었죠. 구본건의 뉴스 믿어도 될까?를 읽어보며 디지털 미디어 시대를 살아가는 여러분의 주변을 둘러보세요. 네, 오늘은 즐거운 겨울방학을 위해서 공부 계획부터 독서 계획까지 쭉 여러분들과 함께 계획을 짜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오늘의 영상을 통해서 많은 친구들이 고민을 시원하게 해결했으면 좋겠네요.
자, 앞으로도 여러분들의 국어 고민을 해결할 다양한 콘텐츠들을 들고 올 예정인데요. 고전문학이 너무 어려워요. 혹은 수행평가 어떻게 준비하죠? 이와 같은 고민들을 싹 날려버릴 다양하고 알찬 콘텐츠들을 가져올 테니 겨울방학 동안 국어 쌤튜브와 쭉 함께 해주세요.
그러면 우리는 다음 주 월요일에 만나요. 안녕!